이어서 800m 여자 초등부 결승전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자, 1레인 부곡초등학교 조예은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2레인 전북 진안초등학교 김지현 선수입니다. 3레인 김해 신어초등학교 박민아 선수였고요. 4레인 박윤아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5레인 문원초등학교 김가윤 선수입니다. 6레인 경북 영천초등학교 이윤아 선수, 7레인 충남 학돌초등학교 임성주 선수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8레인 충북 덕신초등학교 남시은 선수입니다.
자, 8명의 선수 중에서 지난 여자 초등부 대회 때 입상한 선수가 한 명도 없어요.
네,
아마 새로운 선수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800m 초등부 결승전 시작했습니다. 자, 새로운 선수들, 새로운 얼굴들이 지금 이 대회를 함께하고 있는데요. 자, 앞선 춘계대회에서는 입상한 선수들이 아직 없고요.
네.
자, 지금부터는 이제 오픈코스로 달려줍니다. 자, 오픈코스 선두로 나오고 있는 선수, 자, 4번을 달고 있는 박윤아 선수입니다. 신어초등학교. 자, 박윤아 선수와 박민아 선수, 김해 신어초등학교의 두 명의 선수가 1위와 2위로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김가은 선수도 지금 호시탐탐 노려보고 있고요.
네, 부곡초등학교 조예은 선수 3위. 자, 신어초등학교의 두 선수 박윤아, 박민아 선수가 거의 비슷하게 달려주면서 첫 번째 한 바퀴 선두권에서 치러주고 있습니다.
자, 춘계 초등대회 때는 포항 원동초등학교 구하은, 김기아 두 명의 선수가 함께 레이스했잖아요.
네,
자, 오늘은 신어초등학교 두 선수 박민아, 박윤아 선수가 또 똑같이 유니폼을 입고 레이스를 합니다.
그렇습니다.
꼭 교내 체육대 하는 것처럼요.
이제 마지막 한 바퀴. 자, 선두로 치고 나오는 박민아 선수입니다. 이어서 박윤아 선수, 같은 학교의 두 명의 선수가 1위와 2위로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얼굴도 비슷해요.
그러네요.
혹시 쌍둥이 아닌가요?
성도 같고 이거 한번 확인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네.
자, 쌍둥이 맞다고 합니다.
아, 쌍둥이입니까?
네.
어쩐지 얼굴도 똑같고 폼도 똑같고 유니폼이야 뭐 같은 학교니까 같은 유니폼을 입었을 거고요.
네. 그리고 네.
자, 누가 언니인가요?
자, 지금 이제 4번 달고 있는 박윤아 선수가 다시 치고 나옵니다. 자, 자매가, 쌍둥이 자매가 결승선을 향해 나란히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 또 육상 경기 처음 봅니다.
네.
쌍둥이 자매가 선두권을 둘이 금메달을 놓고 싸운다는 거 저 육상 경기 오랫동안 중계하는데 이런 경우 처음입니다.
자, 쌍둥이 자매 박윤아, 박민아 같은 신어초등학교의 두 선수 거의 나란히 달려주고 있습니다. 자, 4번 달고 있는 박윤아 선수가 조금 더 앞서가면서 막판에도 밀어 나옵니다. 자, 박윤아 선수 금메달, 그리고 박민아 선수가 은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신어초등학교의 두 명의 쌍둥이 선수가 금은을 차지했고요. 3위로 들어온 선수는 경북 영천초등학교 이윤아 선수였습니다.
하하하. 자, 하나의 뉴스가 되겠는데요.
네, 저희 아무래도 유튜브 클립이 하나 나온 것 같아요.
네, 김해 신어초등학교 쌍둥이 자매 박민아, 박윤아, 아주 대단한 어린이들입니다.
네, <laughs> 자, 그렇습니다.
부모님이 좋아하겠어요. <laughs> 네.
자, 최고의 어린이날 선물을 부모님께 직접 드리고 있는 박윤아, 박민아, 신어초등학교 박윤아 선수가 2분 24초 1호의 기록으로 금메달, 그리고 쌍둥이 신어초등학교 박민아 선수가 은메달, 경북 영천초등학교 이윤아 선수가 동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지난 춘계 초등대회 때 포항 원동초등학교 구하은, 김지아 두 명의 선수가 저렇게 또 나란히 뛰지 않았습니까?
네,
같은 유니폼 입고. 자, 그때는 얼굴은 서로 달랐어요.
그렇죠.
그런데 오늘은 똑같은 얼굴의 쌍둥이 자매가 이렇게 금메달과 은메달을 넣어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명의 선수가 쌍둥이 자매가 거의 동시에 들어왔고요.
아, 잘 뜁니다.
네,
부모님 참 흐뭇하겠어요.
그렇습니다. 자,
올해 전국체육대회를 김해에서 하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제가 이제 전국체육대회 때 김해를 가는데 전국체육대회 할 때 한번 좀 운동장에서 봤으면 좋겠어요.
직접 한번 만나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자, 김해 신어초등학교의 박윤아, 박민아 이 쌍둥이 자매가 금메달과 은메달을 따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트랙에서